2021년도 6월달 고등학교 2학년 모의고사의 31번에 이어지는 빈칸 문제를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 빈칸이니까 아무래도 조금 더 집중하셔가지고 내용 완성도 있게 학습을 합시다. 일단 문장이 끝날 때마다 계속 해석 정리해보시면서 구조에 대한 것도 파악하시고 진행을 해봅니다. The tendency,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경향이 있는데 뒤에 for plus 목적격이라는 의미상 주어를 쓰고 그 다음에 뒤쪽에 to부정사 부분이 to lead to another one 이라고 하는 부분으로 여기 있는 이 to부정사는요, 앞에 있는 tendency를 꾸며주고 있고요. 그 앞쪽에 for plus 목적격이 의미상 주어가 되는 일단 구조를 취하고 있어요. 그러면 tendency 경향은 for one purchase 하나의 구매가 to lead to 이끄는 또 다른 할 때 뒤에 보니까 one이라는 단어는요, 앞쪽에 있던 구매라는 말을 대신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 하나의 구매가 또 다른 구매로 이끄는 그런 경향은 그 다음 동사로 has a name, 어떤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하나의 어떤 구매가 또 다른 구매로 이어지는 그런 경향이 이름을 갖고 있는데 그 이름이 바로 뭐냐면 디드로 효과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 단어가 또 중요한 키워드가 되고요. 핵심은 디드로 효과라는 겁니다. 자, 일단 내용을 좀 정리를 해볼까요? 하나의 구매를 하면 또 다른 것들을 연쇄적으로 계속해서 구매를 하게 만드는 그런 효과가 바로 디드로 효과라고 하는 건데, 자, 그러면서 디드로 효과는 states라고 하는 게 말하다, 언급하다라는 말이죠. 근데 뭐를 말하고 있는 것이냐? 뒤쪽에 that 이하의 내용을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that은 지금 접속사로 사용되고 있고요. 뒤에 보니까 obtaining a new possession, 여기까지 주어 부분 체크할게요. obtain이 얻는 거, 획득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새로운 possession이라고 하는 건 소유입니다. 어떤 새로운 소유물 하나를 obtaining, 얻는 것은 그 다음 동사로 종종 create, 만듭니다. 그 다음에 spiral, spiral이라고 하는 게 소용돌이를 가리키는 건데 소용돌이. 뭐의 소용돌이냐면 consumption, 소비에 대한 소용돌이. 소비로 계속 빠져들 수밖에 없는 그런 소용돌이, 이거를 만든대요. 그 다음에 소비는 소비인데 또 어떤 소비냐? That leads to additional purchases. 그래서 또 lead to가 이제 뭐뭐로 이끌다 라는 뜻이니까 뭐로 이끄는 소비냐? 추가적인 purchase, 구매로. 추가적인 구매로 이끄는 그런 소비의 소용돌이를 종종 만들어낸다라고 하는 것을 언급을 하는 거래요. 다시 한번 볼까요? 디드로 효과는 states, 언급합니다. Obtaining a new possession, 새로운 어떤 소유물을 획득하는 것이 종종 create, 만든다. 동명사가 주어로 나왔기 때문에 뒤에 create 할 때 s 붙인 거.
근데 뭐로 이끄냐? 소비의 spiral, 소용돌이를 만든다. 근데 어떤 소비냐면 추가적인 구매로 이끄는 그러한 소비의 소용돌이를 만들어낸다. 자, 똑같은 얘기죠. 어떤 거 하나 물건을 사면 그 다음에 또 다른 물건을 사게끔 이끄는 그런 효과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you can spot. 이 spot은 이제 find랑 같은 의미로 발견하다라는 뜻이죠. 당신은 발견할 수 있어요. 이러한 패턴을요. everywhere. 모든 곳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자, 당신은요. 이제 예를 듭니다. 당신은 드레스를 삽니다. 그리고 동사 첫 번째가 나오고요. 그리고 have to get 동사 두 번째로 당신은 새로운 신발도 사야 되고 그리고 earrings 귀걸이들도 사야 돼요. 근데 어떤 귀걸이냐? To match라고 하는 말을 써가지고요. 어울리는. 됐죠? 그래서 어울리는 귀걸이 또 새로운 신발들도 사야만 합니다. 당신은 buy 삽니다. A toy 어떤 장난감을 삽니다. 당신의 아이를 위해서 장난감을 삽니다. 그리고 곧 자, 동사 첫 번째고요. 또 다시 동사 두 번째가 find가 되겠죠. 그리고 곧 soon find yourself 당신 자신을 발견하게 되는데 어떤 자신을 발견하냐라고 하면서 뒤에 purchasing이라고 하는 ing로 앞에 있는 당신 자신을 꾸며주고 있어요. 뭐 하고 있는? 구매하고 있는 all of the accessory 모든 액세서리들을. 근데 어떤 액세서리들이냐? 또 뒤에 보니까 go with라고 하는 게 뭐뭐랑 함께 가는 거잖아요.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 어울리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럼 이때 it은요. 앞쪽에 얘기했던 어떤 장난감을 얘기하는 건데 그 장난감과 함께 어울리는 그러한 모든 액세서리를 구매하고 있는 그런 당신 자신을 발견을 합니다. 자, 여기까지 내용 괜찮죠? 자, 이것이 바로 뭐냐? Chain reaction이라고 하는 거예요. Chain reaction. 이게 바로 연쇄 반응을 얘기하는 말이죠. 연쇄 반응. 그렇죠? 써볼게요. 연쇄 반응. 어떤 물건을 하나를 샀더니 그거에 따라 가지고 또 다른 것도 사야 되고 또 계속 사야 되는 이런 것들이 디드로 효과라고 하는 건데 바로 연쇄 반응이 되는 거예요. 뭐에 대한 연쇄 반응이냐? Purchases. 구매에 대한 연쇄 반응이 됩니다. 많은 human behaviors, 많은 인간의 그런 행동들은요, follow, 따르게 되는데 이러한 사이클, 어떤 순환을 따르게 한대요. 당신은 종종 decide, 결정을 합니다. What to do next, 다음에 무엇을 할지 이것을 결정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뒤쪽에 based on, 뭐뭐에 근거해서 무엇을 해야 할지를 결정을 한대요. 어떤 것에 근거를 하냐? What you have just finished doing. 자, 이것도 보니까 네가 have finished라는 형태로 현재 완료잖아요. 막 doing 하던 것을 막 끝마친 것, 지금 좀 전에 막 했던 것, 이것에 근거해서 다음번에 해야 할 것을 종종 결정을 한답니다. 자, 이럴 때 또 중요한 단어가 이거 what이겠죠.
뒤쪽에 보면 have finished 다음에 doing이라는 동사가 타동사인데 뒤에 목적어 빠져있는 불완전한 절로 체크해 놓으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서 또 이제 그러한 상황들을 얘기를 합니다. 자, 이제 지금 어떤 하던 일을 막 끝마친 것에 근거를 해가지고 그 다음 다른 일을 해야 될 것을 결정을 한다라고 했는데 그런 예로 들고 있는 게 바로 going to the bathroom, 화장실로 가는 것은 됐죠? leads to 뭐로 이끄냐? 이때 to가 전치사입니다. 그래서 뒤에 이렇게 ing 쓰고 있는 거 체크하시고 그리고 또 뒤에 다시 한번 ing 쓰고 있는 거 동명사 연결해야 되겠죠? 그럼 뭐를 이끄냐면 어떤 것을 야기하냐면 washing, 씻는 거. 그렇죠? 화장실 갔으니까 손도 닦아야 되겠고요. 그리고 drying your hands, 너의 손을 말리는 것도 네, 말리는 것으로 이끌게 된대요. 그런 다음에 콤마 찍고 which를 써서 관계대명사의 계속적인 용법으로 그리고 그것이라고 하면서 앞에 있는 손들이 아니에요. 앞에 나와 있는 그 내용인 문장을 가리키고 있는 걸로 보시면 단수 취급되겠죠. 그래서 뒤에 remind라는 동사에다가 이렇게 s를 붙이고 있는 것도 체크를 하셔야 될 수일치 문제입니다. 자, 그리고 그것이 reminds you, 당신에게 상기시켜줍니다. remind 상기시켜주다. 근데 뭐를 상기시켜주냐면 또 that 이하의 내용을 상기를 시켜줍니다. You need to put the dirty towels in the laundry. 자, 여기까지를 또 체크해 놓으면 네가 할 필요가 있구나, put 넣을 필요가 있구나. 더러워진 타올을 손 닦았으니까 어디에다가? 세탁기에다가. 자, 이걸 또 당신에게 상기를 시켜줍니다. 자, 그럼 일단 화장실에 들어갔어요. 손을 씻고 손을 말립니다. 수건을 썼겠죠? 그리고 이것이 당신에게 상기시켜주기를 네가 야, 그 더러워진 타올을 갖다가 세탁기에다가 넣어야 될 필요가 있겠구나 라는 걸 상기를 시켜주고요. So 그래서 당신은요 또 add 추가를 합니다. laundry detergent를, laundry detergent라고 하는 게 세제를 가리키는 거죠. 그러면 세탁하는 세제를 추가를 하게 되는 겁니다. 어디에다가? 쇼핑 리스트에다가, 쇼핑 목록에다가. 그리고 and so on, 기타 등등. 뭐 치약 떨어지면 치약도 또 그쵸 네. 또는 뭐 타올이 너무 낡았으면 타올을 사게 되는 이러한 여러 가지 행동들로 이어지게 된대요. 자, 그래서 종종 당신이 막 좀 전에 끝냈던 것, 이것에 근거해가지고 다음에 무엇을 할지 결정을 한다라는 얘기를 쓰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no behavior. 어떠한 행동도 happens, 발생하는 것은 없다라고 쓴 거죠. 근데 in 빈칸으로 혼자 독립적으로 어떤 일이 발생하는 건 없어요. 다 연쇄 반응으로. 그렇죠. 다 어떤 한 구매가 이어지면 다른 구매로 이어지는 그러한 현상으로 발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밑에 있는 거 보면 혼자 독립적으로 발생하는 행동은 없습니다 라는 말로 no를 썼으니까 isolation이라고 하는 게 고립이죠. 그래서 고립되어서 일어나는 행동은 없다라는 걸로 체크를 하시면 되겠고, 이번에 comfort는 이제 위안이죠. 위안. observation은 관찰이고 fairness는 뭐 공정함, harmony는 조화 되겠습니다. 자, 일단 답은 찾아봤고요. 마지막 문장 정리해 볼게요. Each action, 각각의 행동은요, becomes 됩니다. Cue라고 하는 것은 신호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어떤 신호가 됩니다. 각각의 행동이 어떤 신호가 되는데 어떤 신호냐. 관계대명사 that으로 또 앞에 있는 cue를 꾸며주고 있어요. which로 바꿔도 되겠고 triggers라고 하는 게 이제 유발하다, 촉발하다라는 거죠. The next behavior. 다음 행동을 유발하는 그런 신호가 되는 거예요. 각각의 행동이 다음 행동을 유발하는 신호가 됩니다. 이때 each 다음에는 뒤에 단수명사 나오고요. 단수 취급하니까 동사에다가 이렇게 s를 붙인 수일치까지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31번 살펴봤는데 어렵진 않습니다. 하지만 또 구조나 구문이나 단어나 이런 것들 중에서 문법적인 사항들도 잘 파악하시면서 다시 한번 빠르게 복습하시고 그 다음 지문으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31번 강의 마칠게요. 고생하셨습니다.